안녕하세요. 이슈타파 추봉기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지난달 30일 열린 정치국 회의에서 당면 과제인 경제 상황과 경제 업무를 논의했다고 합니다. 정치국 회의 후 신화통신은 1분기 경제 업무에 대한 보도 수위를 갑자기 낮췄습니다. 불과 보름 전에는 대대적으로 보도했던 것과는 아주 대조적입니다. 신화통신은 이 보도에서 시진핑의 정치국 회의 발언은 언급하지 않은 채 회의 후에 있었던 정치국 집단 학습에서 생태계 건설 관련해서 시진핑이 한 발언을 대신 보도했습니다. 지금 중국 경제는 내부 순환, 즉 내수가 정상 작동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공산당 기관지는 이에 대한 시진핑의 지시를 보도하지 않고 생태계 건설 관련 내용만 언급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되십니까? 뭔가 말 못할 심각한 사정이 생겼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 4월 17일 공산당 매체들은 모두 일면 헤드라인에 비상시국 중에 새로운 국면을 열다, 시진핑 동지를 핵심으로 하는 당 중앙이 2021년 중국 경제의 건실한 출발을 이끈 데 대한 평론이라는 글을 게재했습니다. 평론은 시진핑에 대한 찬사를 장황하게 늘어놓았죠. 평론은 제14차 5개년 계획을 시작하는 첫해 봄 중국 경제는 작년 저성장의 영향을 해소하고 주요 지표가 안정적으로 회복되는 등 건실한 출발을 보였고, 고용과 물가는 안정되고 혁신활동은 활력을 찾고 시장 전망도 좋아지고 있고 농촌진흥 정책은 전면적으로 추진됐다고 했습니다. 또 개혁은 지속적으로 심화하고 개방은 더욱 높은 수준으로 나아갔다. 바로 시진핑 동지를 핵심으로 하는 당 중앙이 복잡한 형세를 과학적으로 파악하고 발전 법칙을 깊이 통찰하고 미래 청사진을 정교하게 설계했기 때문이다. 중국 경제는 강한 끈기와 왕성한 활력을 나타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기사는 또 발표된 1분기 경제 데이터를 그 근거로 나열했지만 정작 중요한 실업자 관련 데이터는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기사는 산업사슬과 공급망의 자주적 통제 능력을 향상해야 하고 첫수를 잘 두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중공은 공급사슬의 이탈을 막을 수가 없었고 반도체 부품 부족에 대한 해결책도 없는 것 같습니다. 신화통신은 4월 30일 정치국 회의 관련 보도에서 다시 태도를 바꿔 회의에서 올해 들어 시진핑 동지를 중심으로 한 당 중앙의 강력한 지도 아래 각 지역의 각 부서가 방역과 경제 사회 발전을 총체적으로 추진하고 거시 정책을 효과적으로 실시함으로써 우리 경제의 회복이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경제 운영의 시작도 양호하고 질적 발전이 새로운 성과를 거둔 것으로 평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정치국의 이러한 집단적 표현은 보름 전 주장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신화통신은 또 회의에서 제시된 정책 방향 몇 가지도 전했습니다. 현재 경제회복이 불균형 상태이고 기초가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1분기 경제 데이터를 변증법적으로 봐야 한다. 제조업 부분 구조 계획을 심화하고 국내 대순환, 국내 국제 이중순환에서 정체된 곳을 뚫어야 한다. 시종일관 전염병 통제를 잘해야 한다. 기층삼보, 즉 임금, 운영, 기초민생 보장의 마지노선을 튼튼히 지켜야 한다. 실물경제, 중점 분야, 취약 부분에 대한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중공 정치국은 앞서 신화통신이 대대적으로 선전한 것과는 반대로 수위를 낮춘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경제가 지난 4개월 동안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강한 끈기와 역동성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래도 양호하다, 새로운 성과를 거두었다고 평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매체는 경제 내부 순환이 실제로 정체됐다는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막힌 곳을 뚫어야 한다고 이야기했지만 반년이 지난 현재까지 여전히 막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공산당 기관지가 시진핑의 치적을 대대적으로 선전하는 것을 보면 아마도 시진핑의 실수들을 덮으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진핑의 권위가 흔들리거나 내부 투쟁에서 패해 연임에 실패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번에 정치국이 내린 결론은 공산당 기관지의 선전 내용을 부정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시진핑이 경제를 직접 주관한다고 강조해왔기 때문에 정치국 회의에서 침묵하거나 아무런 의견을 내놓지 않았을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다른 정치국원들의 인정을 받지 못했거나 서로 논쟁을 벌였지만 결론에 도달하지 못해 결국 공개하지 못하고 대충 얼버무렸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국 회의에서 제3차 전국 국토조사 상황을 보고받고 중국 공산당 조직 공작 조례를 심의했습니다. 신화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회의에서 지적했다, 회의에서 강조했다는 말만 늘어놓았을 뿐 시진핑의 단독 발언이나 의사표시는 없었습니다. 신화통신이 보도한 내용이 정치국의 집단적 결론이라면 시진핑은 최고 권위자로서의 발언권을 잃은 듯합니다. 신화통신은 정치국 회의 후 생태계 건설에 대한 집단 학습과 관련해 생태 문명 건설의 전략적 정력을 유지하고 사람과 자연이 조화롭게 공생하는 현대 건설에 힘쓰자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냈습니다.
정치국이 생태계 건설에 대해서 학습하는 것은 사실 전략적 정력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 보입니다. 중공 고위층의 이 같은 행보가 미국에 보여주기 위한 것이든 국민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든 중공은 생태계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정치국 학습과 관련한 신화통신 보도는 거의 시진핑의 발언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시진핑은 기후 정상회의 때 했던 말을 반복하며 글로벌 환경 거버넌스에 적극 참여한다면서도 공동의 차별적인 책임의 원칙, 공평의 원칙 및 각자 능력의 원칙을 견지하고 다자주의를 확고히 수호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곧 중공이 국제적 책임과 의무를 이행할 생각이 전혀 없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치국 회의에서 중요한 경제 문제를 논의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진핑 발언은 보도에서 빠졌고 대신 관심도 없는 생태나 기후 문제에 대한 시진핑의 발언만 보도했습니다. 이를 두고 정치국 내부 상황이 심상치 않다고 분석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인민은행과 은행보험관리감독위원회, 증권감독관리위원회 등 규제당국이 결제, 금융사업을 전개하는 13개 기술기업 관계자를 소환했고, 공산당 이론지 구시가 갑자기 지난 1월 11일 시진핑의 내부 발언을 싣기도 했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큰 일이 벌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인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